사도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이십 장 그 마지막 쯤의 내용이고, 오늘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보니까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고스로 갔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고스, 그리고 그 이튿날 로도, 그리고 이제 바다라라고 이제 가고, 어, 이제 베니게로 가는 배를 타고 두로 땅에 이제 상륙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일주일 동안을 머물렀는데, 어, 이제 제자들이 찾아왔어요. 일주일 동안 머무는 동안 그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바울은 지금 이제 서둘러서 오순절이 이르기 전까지 예루살렘에 들어가려고 하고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다 인사도 하고 왔는데, 이제 두로 땅에 있는 이제 제자들이 만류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같이 함께 그 일주일의 시간을 보내고 이제 기도하고 서로 작별을 해요. 이제 칠 절에 이제 두로를 떠나 향회를 마치고 이제 둘레마이에 이르러서, 어, 이제 형제들에게 안부를 또 묻고, 바울의 이제 여정 속에서 이제 있었던 사람들 같이 인사하는 거죠. 그리고 복음으로 더욱 굳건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을 돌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복음으로 우리가 심었지만 이 사람이 복음 안에서 잘 자라도록 다시 찾아가 봐주고, 그가 예수 안에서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보고 또 권면하고 그리고 잘 세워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바울이 이제 그런 여정들을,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팔 절에 보니까 이튿날 가이사랴에 이르러서 일곱 집사 중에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갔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빌립은 초대교회에 세워졌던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죠. 이 사람이 지금 가이사랴에 머물, 가이사랴에 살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런데 그 머물고 있을 때 십 절에 보니까 아가보라는 한 선지자가 유대 땅으로부터 내려와서 그 성령의 감동이 된 말을 해주고 있어요. 십일 절에 보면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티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성겨, 어, 손에 넘겨주리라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어, 사도 바울이 가면, 어, 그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그가 묶여서 이방인들의 손, 그러니까 조금 더 우리는 이제 해석을 해, 알 수 있죠. 결국 어떤 로마의 손에 넘, 넘겨질, 넘겨진다라는 그 예언의 말을 한 거예요. 실제로 이루어지죠. 어, 예루살렘에서 이제 로마의 법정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 말을 들은 이제 십이 절에 보니까 그곳 사람들과 이제 이 말을 해주니까, 그리고, 어, 더불어서 바울에게 뭐라고 하냐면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자. 우리가 그 말을 들었다. 우리라는 말은 누굴까요? 바울과 함께하는 일행이겠죠. 어, 누가 사도행전을 기록했던 누가, 그리고 이제 실라와 이런 동역자들이 있잖아요. 그 말을 들으니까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아, 예루살렘에 가면 안 되겠다. 이제 이렇게 만류를 한 거예요. 어, 두로 땅에 있는 제자들도 만류를 하고, 또 아가보라는 선지자의 말을 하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 어, 그리고 함께하는 동역하는 사람들이 다 이제 만류하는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어, 두로아에서 마게도냐 환상이 있을 때는 바울이 이제 오라 하니까 어떻게 해요? 함께하는 일행들이 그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같이 가자 이야기를 해요. 근데 오늘, 어, 이곳에서는 어떻게 해요? 이제 만류를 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우리도 이런 상황이 있죠. 각각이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어, 갑자기 의견이 불일치하는 상황이 있어요. 다 나의 하나님이잖아요. 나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인데. 근데 어떤 방향이 다른 데를 향하게 할 때가 있어요. 우리도 이게 자주 일어나는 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또 우리 교회 속에서 자주 일어나는 일이기도 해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말씀에 이렇게 쭉 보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일 절에 이십이 절 어제 읽었던 말씀에 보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데 성령에 매여서 간다 이야기를 해요. 또 오늘 이십일 장 사 절에서도 제, 그 두로에 있는 제자들도 뭐, 어떻게 말을 해요? 성령이 감동이 돼서 말하고, 또 십일 절에서 아가보라는 선지자도 어떻게 해요? 성령이 말씀하시되. 다 성령이 감동해서, 어, 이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예루살렘에 간다고 하고 성령에 매여서, 다른 사람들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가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어, 근데 바울이 이 말을 들으니까 그 십삼 절에 대답하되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어, 이게 그들이 그렇게 울듯이 말해주는 그런 말들이 바울의 마음을 많이 상하게 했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이미 자기 자신이 십삼 절의 말씀의 내용에서 보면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그죠? 나는 주를 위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예루살렘에 죽을 것도 이미 각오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거기 가면 나 결박당할 것도 알고 이후에 죽을 것도 알아요. 그때 이미 어떻게 각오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사는 삶이 그에게 삶의 목표가 아니에요. 어, 누구도 포로하지 않고 나를 이렇게, 어, 감옥에 가두고 막 이런 것에 감옥에 안, 안 가두고 편안하게 사역하려고 그의 마음이 결심한 게 아니에요. 나는 이미 이제 결박당하고 죽을 것도 각오하고 살겠다고 하나님 앞에 선언한 거예요. 어, 근데 여러분, 예루살렘에 그러면 가는 게 맞아요? 틀리는 거예요? 모두 다, 다 성령의 감동이 되고 있고, 바울의 이 이야기를 논리를 들어보면 뭐 바울이 가야 될 것 같고. 아, 근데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은 이런 것 같아요. 일단 싸우면 안 된다. 의견이 이렇게 불일치할 때. 우리가 이제 다 이게, 이게 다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에요. 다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이것 때문에 싸우면 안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어, 다 주를 위하여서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여기서 주의 이름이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어, 그 이런 것 때문에 싸우는 일들이 있죠. 대표적인 게 바울은 마가 문제 때문에 싸웠잖아요. 그죠? 사실 마가 문제로 싸울 일도 아니에요. 어, 근데 사람들이 이런 일이 있을 때 싸우거든요. 근데 바울이 이런 일을 한, 어, 이렇게 말을 하니까 고난을 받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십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다들 어떻게 해요? 바울의 말에 동의를 해주고 있어요. 저는 그 사람들이 그 바울의 이야기에 그 서로 맞춰져 갔다는 것은 보면, 어, 결국 이게 주를 위한 것이고, 그리고 지금 바울 당사자가 가겠다는 거잖아요. 바울이 가겠다고 하는데, 그죠? 주를 위하여서. 그리고 바울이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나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 것 같은데 저 사람이, 어, 그 성령의 감동이 돼서 가겠다고 하니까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말에 다들 같이 맞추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나의 하나님이고 상대방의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근데 상대방이 그 일에 대해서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하고 간다 간다면 어떻게 해요? 그 사람에게 그 사람 일이니까, 어, 그리고 그 사람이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요? 이제 결국 의견은 그 사람의 이야기에 맞춰져 가야 된다. 내가 굳고 막 안 된다 막아서는 안 되는 거죠. 그죠? 그 사람이 그 일을 하겠다고 하는데. 근데 이게 어, 안 가는 사람, 뭐 아가보 선지자 이런 사람 안 가는 사람이에요. 두로에 있는 사람도 안 가는 사람이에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하잖아요. 누가는 어떻게 돼요? 따라가야 돼요. 그런데 누가는 이 바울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리더로 생각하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리더의 마음속에 그런 소원을 주셨다면 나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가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결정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누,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도 나오는 거예요. 바울이 마음이 계속 이 아시아로 가면서 허락지 아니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바울의 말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같이 결정을 내려주잖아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예루살렘에 가겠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어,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모든 것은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진다. 라는 것을 이렇게 어떻게 해요? 서로 동의를 해주는 거예요. 깨어지지 않잖아요. 결국 가지 않아도 주를 위해서 살아야 되고, 가야도 주를 위해서 살고, 결국 그들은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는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바울뿐만 아니라 믿는 모든 제자들 안에서, 그러니까 모든 이라고 표현하면 그렇지만 거의 많은 제자들 안에서 어떻게 해요? 어, 결박당하고 죽임당하는 일들이 일어났거든요. 어, 동기가 좋은 것이잖아요. 바울의 동기가. 그러니까 바울의 결정에 따라주는 거예요. 왜? 주를 위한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에서 어떤 이야기가 있을 때 그 사람 이야기가 동기가 좋은 것이라면 어떻게 해요? 지지해 주는 거예요. 주를 위한 것이라면. 어, 여러분, 예루살렘에 가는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예루살렘에 지금 그 현금, 헌금, 연보를 갖다 줘야 돼요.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 성도들이 너무 큰 고난 가운데 있거든요. 누군가 갖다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근데 가면 결박당한다고 내가 안 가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바울은 어, 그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 복음의 대상으로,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을 전도하는 의미도 컸지만 믿는 자들을 위로하는 의미도 컸어요. 그리고 이 브루스와 같은 이 신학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거는 교회 연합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예루살렘 교회는 여러분 유대 땅에서 처음 세워진 교회잖아요. 그런데 이방 땅에서 세워진 교회가 안디옥 교회에서 연보를 보내죠. 그리고 에베소와 세워졌던 교회들이 이방 땅에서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을 알고 헌금을 모아줘서 갖다 줬다. 이거 여러분 너무너무한 일이잖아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 유대교를 핍박했던 이 사람이 그 중간 역할에서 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했다는 이 자체는 유대인들에게 엄청난 큰 위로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방인 교회와 함께 연합되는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에게는 교회의 일치, 그리고 교회의 연합, 그리고 믿는 자들을 대한 위로, 이게 너무 컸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오늘 이후의 말씀에 예루살렘 교회에 가니까 사람들이 큰 위로를 받잖아요. 그런 면에서 가야겠다. 이건 여러분 너무 주를 위한 것이, 교회를 위한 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의도가 드러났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존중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했던 누가와 그 함께 있는 동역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따라가잖아요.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누가 같은 경우에는 그 로마로 가는 여정 속에 배 타고, 그리고 로마에서 이 년 동안 감금하고 하는 사도행전 이야기가 이십팔 장에서 나오잖아요. 그때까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같이 다 함께 하는 거예요. 바울의 부르심을 같이 나의 부르심으로 여기고, 어, 바울에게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나의 음성으로 여기고 어떻게 해요? 같이 그 길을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 속에서 어, 잘 남겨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성령의 사람들이지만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근데 다투지 않고 그 다른 생각에 대해서 서로 일단 존중을 해주고, 일을 실행하는 사람들의 의견에 일을, 그 일을 실행하는 사람 있죠. 그 실행하는 사람의 의견에 맞춰주되, 근데 그 동기가 분명하다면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는 거예요. 동기가 분명하다. 근데 내가 생각하는 방법과는 달라. 근데 동기가 뭐예요? 주를 위한 거예요. 교회를 위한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그런 거잖아요. 남편과 아내가 있는데 다 모두가 가정을 세운 거자 하는 것이라면 어떻게 해요? 동기가 그 동기라면 내 생각이 아니야. 어떻게 해요? 지지해 줘야지 하죠. 같이. 일터에서 나하고 방법이 달라. 그렇지만 동기가 회사를 위한 거고 공동체를 위한 거라면 어떻게 해요? 지지해 줘야 돼요. 존중해 줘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축복해 줘야 돼요. 오늘 축복해 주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질 준비입니다. 근데 사람들이요, 자기 생각을 벗어나니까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싸우는 거예요. 못 견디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인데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막 서로 막 화가 나 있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동기가 선한 것이라면 방법이 다르더라도 존중해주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지어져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사도행전 이십일 장의 이야기를 우리 모두에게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았지만 서로 생각이 달라서 어, 오늘 사도행전 이십일 장의 이야기 같은 이야기를 남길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때 우리가 다투지 아니하고 어, 서로의 생각에 대해 존중하고 어, 당사자의 의견에 맞춰가고 또 하나님이 세운 사람에게 어, 그 의견에 순종하고 같이 연합을 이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는 예수의 그 십자가 앞에 못 박아 죽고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드러나는 하나님 나의 삶, 우리의 가정, 그리고 일터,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도 여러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며 오늘 모든 심령에 주님이 임하여 주시되 아픔 중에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치유의 손으로 안수하심으로 깨끗하게 나음 얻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취업을 준비하고 결혼을 준비하고 임신을 준비하고 출산을 준비하고 또 시험을 준비하는 모든 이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